1코스트만 쓰고 승리하기 가능.
1코스트만 사용해서 승리하기? 에이, 제 실력이면 이런 덱으로도 충분히 이때까지 나는 몰랐다. 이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일단 덱은 1코 유닛이랑 반사경으로 채워주고 나머지는 2코 유닛으로 채워주겠습니다. 화염방사기 내주는 상대, 해병으로 막아주겠습니다. 바로 해돌 찔러주고요. 얼음으로 막아주는 상대, 반사경으로 한 번 더 찔러주고 수프는 얼음이랑 불로 막아줍니다. 해돌 찔러주고요. 다고로 막아주는 상대. 하지만 대포타워라서 데미지를 허용했습니다. 왼쪽 다고는 스피릿으로 막아주고 오른쪽 해돌은 전기로 막아주겠습니다. 대돈해주는 상대, 바통이랑 진화해병으로 방어해줍니다. 해돌로 역공 가겠습니다. 상대 대도로 방어하지만 해골에게 어그로가 끌리면서 데미지를 허용했습니다. 수프는 얼음이랑 바통으로 막아줄게요. 상대의 개지리는 통나무 판단으로 저도 데미지를 허용했습니다. 대돈해주는 상대, 얼음이랑 불로 막아주고 노란색까지 내서 방어해주고 진화해골이랑 바통까지 굴려서 방어하겠습니다. 한 번 더 기모아서 공격하는 상대, 진얼음이랑 바통 내주고 해골이랑 불 내고 해돌 몸빵, 뒤에 전기 놔주고 바통 굴려서 진다고 잡아주고 노란색이랑 얼음 센터팩으로 박아주고 불이랑 진화해병으로 수비해줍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13초. 상대는 모든 유닛을 올인하여 마지막 공격을 가해보지만 전기랑 얼음 내주고 불이랑 해골 내주고 전기 한 번 더 내주고 노란색 또 내고 바통 굴려주고 얼음 내주고 불이랑 해병 내서 버텨주면 미션 내용 1코스트만 쓰고 승리하기. 미션 클리어! 아, 그리고 2명만 있으면 만명인데 구독 한